속초에 도착을 했어요. 속초 시외 그 버스 터미널 주변에는 엄청 작고 그 GS 편의점 하나밖에 보이지 않았어. 내가 지금 심야 버스를 타고 지금 시간이 1시 5분이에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습도도 살짝 있고 바다 냄새도 나서 그냥 무작정 걸었더니 속초 해변 그 표지판이 보여서 그냥 걷고 있습니다. 네, 조용한 속초의 도시입니다. 사람이 저밖에 안 보여요. 어디로 가면 바다를 볼 수 있을까요? 제가 가진 음식은 이 하루 야채밖에 없습니다. 혼자 있어 외로운 가운데 고양이를 만났습니다. 어디 가니? 예영이가 사람의 손길을 피하지 않네요? 웬만해서 피하는데. 눈이 하트다. 안녕. 내 시청자들에게 인사 좀 해줘. 빠이루. 여기 지금 비린내가 진동을 하는데요. 이곳은 속초 관광수산시장이라고 합니다. 투썸을 벗어나서 속초에 왔더니 길 가는 대로 걸었더니 투썸이 또 보입니다. 아주 빡치네요. 드디어 일출을 봤어. 시간이 1분 1초마다 달라져요. 저기 멀리 보시면은 저거 등대 보이는데 저게 45초에 4번씩 불빛을 낸대. 이게 진짜 너무 좋은데 소리랑 화면이 안 담겨.
버스를 잘못 타서 양양에 와버렸네요. 네, 이것도 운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저씨께서 아주 그냥 해안도로를 계속 달리시면서 드라이브를 해주셨어요. 너무 귀여워버려. 안경 맛있었고요. 머리도 잘랐어요. 이곳은 대포항입니다. 원래는 밤에는 빛이 나나 봐요. 날씨가 굉장히 흐립니다. 여기는 대포항 방파제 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가방도 생김.